이럴 거면 뚝배기 안 줬는데. 아, 뭐, 아, 피. 아, 또 그거.
어, 주웠다. 주웠다, 주웠다, 주웠어, 주웠어, 주웠어. 다행이다.
아, 아니, 아니,
고맙다는 말 안 해도 된다. 안녕하세요.
야. 아, 뭐야. 46 뭐야. 내가 대자도 모르겠다. 어디 가실래요? <laughs> 아니, 어디 갈래요? 싸우는 거 좋아해요? 아니면 약간 짤파 좋아해요?
어, 짧아 갑시다.
또 짤파 하면 저죠. 짤파도 장난 아니에요.
오, 오케이.
아, 리조트 가서도 진짜 숨어 있는 편.
버스 태워주세요. 네. <laughs>
아, 목마른데? 아, 잠시 저 부엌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어?
사람 있나?
이 상태로?
<laughs> 아, 목마른.
와요, 와요. <laughs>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아, 저 친구 뭐야? 낙하산 색깔이 심상치가 않은데?
그러면 이 판 끝나고 물 드시면 되시겠는데요?
네.
뭐, 그렇게까지 오랫동안 목마를 것 같진 않고.
이 판이 좀 1등 할 것 같아가지고 좀 오래 걸릴 것 같네. 원래 약간 전쟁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머신살이 먼저 앞으로 가는 거 알죠?
네, 네. 멋있는 사람이? 어, 어, 오.
뛰고 먼저 앞으로 가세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먼저 빨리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근데?
돌격, 돌격, 돌격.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laughs> 방향 좀.
<laughs> 저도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근데 이 집 한번 가볼까요? 이 집에 있을 수도 있는데? 문 열려있네. 어, 뒤에 돌아다닌다. 지금 195방향?
어디, 어디, 핑, 195방향.
195방향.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아, 오케이, 확인.
능선. 음.
봤어, 봤어. 저 왼쪽 돌게요.
아니, 근데, 잠시만. 쟤 뭐야, 박격포 던지잖아.
아, 이럴 거면
나 죽일라고.
뚝배기 안 줬는데?
쟤 자꾸 나 쟤.
어? 낮제?
나를 쨘다고, 쟤가. 나한테 뭐 던질라 그러나?
아, 나도, 나 어제 째줄게.
자꾸 왔다.
째줄게. <laughs> 어, 여기서 안 보이나?
한,
또 이 뒤에 있는 거 맞아?
그 집 뒤에 있어요. 1평집 뒤에.
한 명 기절?
어, 나이스.
어, 아직 나 같이 하자. 같이, 같이, 같이.
죽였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너무 잘하는데?
<laughs> 오, 아, 피 채우고 있었는데. 조심, 조심.
일로 올 수 있어요?
아니야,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아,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아,
아, 지금, 이번님 물 드시라고 제가, 어?
아니. 아, 혼자 게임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배려해드렸잖아요. 아, 버스 태워주시라고.
아,
이게 진짜 버스죠.
아, 내 전판에도 이랬어요. 갑자기 나가야 된다고. 아, 죄송해요 하고 나갔어요. 아, 아, 뭐, 아, 피.
<laughs> 날라다닌다.
못 없어?
쟤 날아다니네요. 엄청 무섭네.
맞는 거냐고. 아, <laughs> 맞는
<laughs> 어떡해, 우리 팀 되게 불쌍해.
거야, 지금?
배율도 없고.
뭐야, 이 사람. 어디야? 아, 아, 억까 당했잖아.
아, 웃겨 죽겠네. 물 드세요. 어서 물 드세요.
알아서 할게. 한 막판 할래? 한 판? 마지막 판?
아, 오케이, 오케이. 찐막, 찐막. 물 드세요, 빨리.
기다려요. 아, 에디 받고 물 먹고, 물 먹고. 오케이. 아니, 어디 갈래? 뭐 가고 싶은데 해봐요.
여기 갈까요?
안 보이는데, 노란색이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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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케이. 아, 야, 하나만 노선 좀 정해줘, 노선. 약간 이렇게 할 거다. 어떤 식으로 갈 거다.
제가 지금 오더해야 돼요?
약간 이런 식 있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아, 레벨 90 오더해 주셔야죠.
아, 어, 왜? 아, 오더해줘?
네.
거긴 별로고, 이렇게 가자.
어. 아, 오케이.
이런 식.
고고.
아, 어떻게, 어때?
아, 좋아, 좋아, 좋아.
너 J지?
어떻게 알았지?
약간 말하는 것부터 뭔가 설명이 많고, 약간 좀 그런
음, 설명 중이야.
좀 느끼지, 내가 J여가지고.
근데 갑자기 왜 반말?
그래서
어쩌다가.
아, 미안, 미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염전 갔다 와야겠다.
혼자 맛있는 거 먹으려고.
아니지. 위협을 무릅쓰고 가는 거지.
나눠줄 거임.
미리 말해, 뭐 갖다 줘.
어, 먹은 것 중에 제일 좋은 걸로. 뭐, 삼조끼?
어, 전, 삼조끼?
어. 다 말하라 그래서 그냥 말한 건데.
침 없으시네. 나도 듣기만 하려고.
오케이.
사배율 같은 거 필요 없지.
아니, 너무 좋은데? 아, 여기 상가방 있잖아. 왜 말도 안 해줘? 너무하네.
가방 있더라, 맞다. 보정기 있다, 보정기. 먹을래? 보정기 먹을래?
보정기 안 먹어. 혹시 SMG 소음기 있으면 좀.
아, 이거 보정기 있다, SMG 보정기.
보정기 싫어.
빠바. 아,
소음기. SMG 소음기 달라고 했어, 내가. 소음기 줘, 소음기. 소음기 내놔.
먹지.
보정기 있다고. 나 소음기 갖고 싶단 말이야. 아, 여기 근데 애들 왜 싸우는 소리가 안 났을까?
스스로
세 팀 내렸는데.
안 싸우니까?
평화주의자야? 그럼 우리도 살려주려나?
아니지, 우리는 이제 내가 쏠 거니까.
오.
적만 발견해줘. 내가 쏴볼게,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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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고팔이었어, 네.
아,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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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었어.
안 돼.
아, 어떡해. 양각이야. 속상하다. 아, 왜 너한테만 맞아?
그러면 안 보이는 거 알지?
봐봐, 못 맞추.
엎드려서.
수고했어.
어, 즐겜해.
다음엔 나보다 더 잘하는 애 만나. 어, 안녕.
고마웠어. 아,
아, 뭐야? 아, 뭐 하세요?
저기요.
아, 저기요, 뭐 하세요?
아니.
아, 심지어 저 전판에 다른 사람 걸렸었는데 아무 말 없고 가만히 있길래 나왔거든요.
응.
아, 그 사람이랑, 어,
나는 내가 말 걸어도 나가던데?
뭐, 뭐, 응, 나갈 만해. 나니까 안 나온 거죠.
소문났나? 소문냈어, 혹시? 나 소문냈나?
어, 어, 닉네임 말해줬지.
너무하네. 너무한다. 열받네.
열받으니까 좀 사람 많은데 갈까, 이번에?
아니, 뭐 그럴 필요 있어. 그냥 나갈래?
아, 빨리 끝날라면은 여기 매치 나가기도 있어.
그니까.
나가려면 나가도 돼. <laughs> 근데 사실 노래를 안 끄고 있거든? 아, 제가 노래 좀 끄고 끄야겠다, 노래 좀.
뭐 하는 거야? 왜 노래를 <laughs> 켜고 게임을 해?
아니, 조그만하게.
어. BGM 같이 까는 거야?
아니, 아니, 아까는 안 틀었어. 아니, 방금 잠깐.
집중해줘. 그러니까 죽지.
아, 알지. 너 제일 먼저 죽은 거. 아, 조금만 안 죽었으면은 끝까지 가.
어. 진짜? 그럼 나 이제 안 죽어볼게, 그러면. 어디까지 가나 보자.
응, 안 죽기만 해봐. 아, 안 죽기만 해봐, 한번.
어.
아, 진짜로. 아, 안 죽기만 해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보여줄게.
누가 먼저 죽나야? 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먼저 죽은 사람이 죄송합니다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예, 킬 이런 거 상관없어. 그냥 먼저 죽으면 지는 거야.
오케이, 사과 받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내 사과 되게 귀하거든.
뭐, 뭔데?
나 뭐 돼.
아, 뭐 돼?
어, 어.
아, 너 뭐 돼? 아, 회사 스트레스 이런 거 나한테 푸는 거 아니지?
풀어야지, 너한테. 누구한테 풀겠어.
난, 아, 아, 이렇게 풀어, 풀어.
어, 고마워. 혹시 SR 보정기, 소음기 있는데 뭐 필요해?
어, SR 소음기.
SR 소음기, 오케이. AR 보정기 있는데 써?
어, 어, 그럼 나 파밍 끝났다.
아,
나 파밍 안 해도 되겠다, 이제.
어, 아, 야.
그 두 개 딱 찾고 있었는데. 나 파밍 끝났는데?
아, 진짜? 아, 미안하단 말 말고 고맙단 말은 좀 할 수 있지.
어, 고마워.
어, 어.
AR 소음기 필요해?
아니, 괜찮아. 혹시 SMG 소음기 있으면 좀, 어, 주웠다.
아, 또 그거, 아, 아니, 아니, 뭐 또 필요한 거 없어?
주웠다, 주웠다, 주웠어, 주웠어, 주웠어. 다행이다. 고맙다는 말 안 해도 된다. 저녁에 약속 있다 그랬지.
어, 아, 원래?
뭐 먹어? <laughs> 멀 것 같아, 왠지.
뭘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혹시 어디 가는 중인지 물어봐도 될까?
어, 어, 나도 모르겠어.
아니, 또
사람. 아, 이렇게 에임이야. 나 에임 하나도 안 맞음. 먼저 죽으면 사과하기로 했는데 기절도 포함이니?
빨리 일단 사과하고 말해. 지금 애들이 막 우리한테 쏜다.
아, 나 근데 왜 이렇게 에임 안 맞지? 심각하네.
너 귀 좋잖아, 되게.
기반 좋아. 큰일이야.
아니, 정찰병 좋네. 약간 정찰병 느낌으로.
오케이, 나 그럼 다녀올게.
약간, 적 만나면 약간 사이렌, 잉, 이렇게 울리는.
<laughs> 알겠어, 알겠어. 그렇게 <laughs> 만나면 잉 울게. 다녀올게.
몇 방향, 몇 방향 이러면서 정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아, 잘해, 그런 거. 왜 없지? 걔 어디 갔어, 근데? 어디 갔을까?
굳이 뭐가 될까? 풀팡인데?
아, 여기 누워있다. 나이스. 나 지금 두 번 누웠어.
사과, 한 번 더 사과해줄래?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총소리 저거 신경 쓰이는데, 저 친구들.
저 친구들?
나 또, 카고팔도 또 한 카고팔 하거든?
아, 진짜? 멋지다. 그러면 너의 카구팔을 한번 구경해볼까?
아, 말투 약간 왜 이렇게 킹 받지?
어. <laughs> 어디, 어디.
어, 앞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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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가만히 있어봐. 쏘지 마봐.
쏘지 마. 두 사람이나 있네.
잡았어?
나이스!
저 친구 살리겠는데?
나이스다.
저 나무? 잘 던져. 내 옆으로 돌게. 계속 쏘고 쪼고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쏴봐, 쏴봐, 쏴봐.
어, 죽었어.
어,
뭐야? 피가 얼마 안 남았었나 보다.
어, 사람.
어? 사람?
오케이. 어, 아래, 아래, 아래 있어.
나이스! 바로 바자야? 아.
있어, 아래 있어. 사람 있다, 왼쪽에 사람 있다.
왼쪽에도 사람 있어? 아까 걘가?
와, 개딸핀데 망했다. 진짜 딸피야. 나이스, 잡았어.
아까 걔 어딨지? 오른쪽에 있던 애? 어, 쟤 간다. 뛴다. 저기에 애한테 죽었거든? 여기에 애 한 명 있나 봐. 여기 애한테 죽었어. 조심해. 오토바이다. 어디? 뒤로 갔어?
아, 못 살릴라.
살릴 수 있어?
들고 갈 수 있니?
한번 살려볼게. 어떻게,
아, 네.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아, 진짜.
어, 빨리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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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오, 이번 판 진짜 잘했다.
아,
재밌었어.
잘했다.
이렇게.
잘했다. 잘했다.
어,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킬 진짜 많이 했더라.
아니, 아니요, 아니.
어, 고마워. 안녕.